평화로운 바다마을이에요.
아야! 어? 이게 뭐야? 기름이잖아? 동네 사람들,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우리 마을에 기름이.
하지만 직접 보지 못한 마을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믿지 않았어요. 평소처럼 마을 사람들은 바닥에 쓰레기를 버렸어요. 그런데 그 자리에 기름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나 하나쯤 쓰레기 버려도 돼.
저길 좀 봐! 기름괴물이야!
기름의 정체는 바로 기름괴물이 싼 똥이었어요.
버리지 마세요. 기름괴물이 쓰레기를 먹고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
나 하나쯤은 괜찮아.
나 하나쯤 버린다고 저 정말 큰일 나겠어?
마을 주민의 이기심과 쓰레기를 먹고 기름괴물이 점점 커졌어요. 그리고 기름괴물의 똥에 묻은 주민들과 물고기들이 난폭해지기 시작했어요.
으아! 이러다가 괴물이 우리 마을을 전부 망치겠어!
마침내 마을 사람들이 힘을 합쳐 기름괴물을 무찌를 방법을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해야 우리 마을을 지킬 수 있을까?
따뜻한 물을 이용하면 괴물의 똥을 없앨 수 있어.
마을 사람들은 모두 힘을 합쳐서 기름똥과 쓰레기를 치우기 시작했어요. 마을 사람들이 협동하기 시작하자 기름괴물이 점점 작아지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마을을 지켰다!
그렇게 마을 사람들은 앞으로 모두가 배려하고 협동하며 살았고 기름괴물이 다시 커지는 일은 없었답니다.